안녕하세요, JJ입니다. 오늘은 7월 마지막 날 31일이고요. 매월 말 업로드하고 있는 롤렉스 인기 제품 월간 시세 현황을 준비했습니다. 5월부터 매달 말일경에 주요 제품 시세 변동, 인기 제품 백화점 수급 현황에 관련된 영상을 업로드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2020년 7월 시세 동향을 시작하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는 내용이지만 애프터마켓 시세라는 것은 리테일가처럼 딱 정해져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개개인의 보는 시점에 따라 조금씩 다르게 느끼실 수 있는 점 참고 부탁드리고요. 요즘같이 공급 물량이 적어 새 상품으로 올라오는 매물이 적을 때는 시세가 좀 더 들쑥날쑥한 점이 있음을 참고해주세요. 제가 시세를 확인하는 방법으로는 중고 시계 거래가 활성되어 있는 곳 4-5곳과 국내 최다 회원수를 보유하고 있는 시계 관련 카페 몇 곳을 참고하여 매달 리프레시하고 있음을 말씀드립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7월 한 달간 국내 시장 롤렉스 인기 제품 시세는 6월에 비해 전반적으로 상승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는 인기 모델들은 좀 비정상적인 수준까지 오지 않았나 하는 정도의 가격대를 보여주고 있으며 프리미엄이 좀 과하다 싶은 모델들도 거래가 완료되는 모습을 보여준 7월이었습니다. 특히 6월에 다른 인기 제품들의 시세 상승에 비해 조용했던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이 7월 한 달 가장 큰 상승폭을 보여줬고요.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의 경우 영상 중반부에 해당 모델 설명에서 추가적인 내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또 7월 시세 특이사항으로는 6월 대비 나아지긴 했지만 여전히 부족한 공급 물량과 여름 시즌의 수요 증가가 맞물려 서브마리너 콤비 모델의 프리미엄이 상승했고요. 프리미엄이 거의 없던 제품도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에 거래가 이루어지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항상 업로드하는 인기시계 10가지에 2가지 모델을 추가하여 애프터마켓 시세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프로페셔널 라인 주요 제품 사진 보시면서 변동폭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세라토나입니다. 세틸 중에서 가장 높은 프리미엄이 붙어있는 제품이고요. 6월 대비 7월에는 약보합 수준의 시세를 보여줬습니다. 6월 인기 제품들 중에 서브마리너 그린 혼자 약보합을 보여줬던 것처럼 7월에는 세라토나가 약보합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흰판 새 상품 기준 3,100만원 전후, 검판 새 상품 기준 2,800에서 2,900만원 전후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지난달 기준 세라토나 검판이 2,950까지 거래 완료글이 있었던 것에 비해 약보합 모습을 보여주고 있으며 서브마리너 같이 쉽게 얼굴을 보여주지 않는 세라토나 흰판과 검판 매물이 현재 각종 사이트 및 카페에서 4-5점 정도 매물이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추가로 기존 예약 물량이 아직 모두 공급되지 않은 상태로 백화점에서 우연히 성불하기는 어려운 상황입니다.
두 번째는 GMT 펩시 모델입니다. 펩시 모델은 6월 대비 소폭 상승한 시세를 보여주었습니다. 2020년 국내 제품 기준으로 약 2,400만원에서 2,500만원 선에 거래가 되고 있고요. 4월, 5월에 백화점에서 우연히 성골했다는 글이 올라온 적이 있었는데요. 6월, 7월에는 백화점 구매글을 확인할 수 없었습니다. 각종 시계 관련 카페에서도 기추 희망글이 꽤 있어 당분간 강세를 보여주지 않을까 예상합니다. 다만 세라토나와 함께 높은 프리미엄을 보여주기는 모델이기 때문에 중고 가격에 민감하신 분들은 구입을 충분히 고려해 보시고 결정하시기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세 번째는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입니다. 6월 한 달간 프로페셔널 라인 대부분의 제품들이 가격 상승이 있었는데요. 서브마리너 그린은 개인 매물이 많이 풀리고 다른 제품들에 비해 비교적 백화점 예약 물량도 풀리면서 물량 소화가 되지 않아 약보합을 보여줬었습니다. 하지만 7월에는 수요가 좀 늘어난 점과 말씀드리기 조금 곤란한 이유로 초강세를 보이면서 6월 대비 약 100만원에서 150만원 높은 시세로 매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역시 2020년 국내 백화점 새 상품 기준으로 2천만원 전후의 매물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항상 생각하셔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 예를 들어 설명을 드리면 특정 시계 거래 사이트에 서브마리너 그린 모델이 2천만원에 올라오고 댓글이 달리고 조금 있다가 거래 완료로 변경된 경우에도 일정 부분 변수를 생각하고 보셔야 한다는 점입니다. 시세 조작을 위해서 허위로 거래 내역을 만드는 경우도 있고요. 두 번째로 2천만원의 매물이 올라와서 거래 완료 처리가 됐어도 실제 거래 가격은 2천만원이 아닌 경우가 7, 80% 이상이라는 점입니다. 시계 거래를 해보신 분이면 충분히 공감 가는 내용일 텐데요. 시계 매물을 등록하면 거의 모든 분들이 네고 요청을 하고요. 게시된 금액에서 어느 정도 디스카운트된 가격으로 거래가 된다는 점입니다. 특히 중땡나라 같은 곳에서는 95% 이상 네고 요청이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린 같은 경우 7월에 국내 백화점에서 우연히 구매를 한 후기가 시계 관련 카페에 올라오기도 했고요. 해외 매장에서도 성골 후기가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예약건이 아닌 우연한 성골은 매장의 예약 물량 공급이 완료되고 랜덤으로 공급을 한다는 이야기이니 운이 좋은 분들은 우연히 그린을 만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한 달에 두 번 정도는 서울 매장에 들리는데요. 저도 언젠간 행운의 여신을 한번 만나보고 싶습니다. 네 번째는 스카이드웰러 청판 모델인데요. 스카이드웰러는 6월, 7월 애프터마켓에서 판매 물건 및 거래가 거의 이루어지지 않아 국내 시세 파악에는 조금 어려운 면이 있습니다. 국내 새 상품 기준으로 2,600만원 전후의 시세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GMT 마스터2 블루 블랙 배트걸입니다. 지난달 리뷰에서 언급했던 내용처럼 해외 시세는 고점을 찍고 지속적으로 하락하고 있는데요. 7월부터는 해외, 국내 모두 어느 정도 자리를 잡아가는 모습입니다. 추가로 7월 중 국내 백화점에서 우연히 성골한 후기가 올라온 모델이기도 합니다. 운이 좋으면 백화점에서 만날 수 있는 모델이고요. 7월 시세는 1,900만원 전후의 매물이 올라오고 있지만 해외 대비 가격대가 높은 편이며 매물 소화도 잘 되지 않는 모습입니다. 여섯 번째는 GMT 루트비어 제품인데요. 5월까지는 월에 한 건 정도 운 좋게 성골했다는 글이 올라오다가 6월에는 성골 관련 후기가 없고 중고거래 매물도 굉장히 적은 모습을 보여주었는데요. 7월에는 성골 후기도 올라오고 몇 건의 거래 내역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7월 시세는 역시 6월보다 소폭 오른 것으로 확인되고 있고요. 국내 새 상품 기준 2,500 전후의 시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서브마리너 블랙 데이트인데요. 5월까지는 어느 정도 입고 물량이 있다가 6월에 갑자기 입고 물량이 줄었었는데요. 7월에는 다시 어느 정도 공급 물량이 확보되면서 성골 후기도 확인되고 있습니다. 시세는 강보합으로 국내 백화점 새 상품 기준으로 1,300에서 1,350만원대에 거래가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덟 번째는 서브마리너 논데이트 모델인데요. 역시 공급이 꽉 막혔던 6월보다는 상황이 좀 나아진 것으로 보입니다. 하지만 시세는 내려올 줄을 모르는데요. 1년 전과 비교하면 엄청난 변화입니다. 7월에는 새 상품 기준 1,200만원 전후에 매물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아홉 번째는 데이저스트 41mm 청판 바 모델입니다. 6월과 달리 7월에는 백화점 성골 글도 확인해 볼 수 있었고요. 중고거래도 몇 건 진행된 것으로 확인하였습니다. 하지만 거래 건수가 많지는 않은 모델이라 시세의 편차는 조금 있을 수 있는데요. 새 상품 기준 1,450만원 전후 정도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이번 달부터 새로 추가된 서브마리너 청콤 흑콤 모델입니다. 제가 몇 개월 전에 업로드한 영상 내용 중에 서브마리너 스틸과 콤비 모델 중에 콤비에는 아직 프리미엄이 없지만 이런 추세로 가면 콤비에도 프리미엄이 생길 수 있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6월부터는 서브마리너 콤비 모델에도 본격적으로 프리미엄이 생기기 시작했고 7월에는 콤비 모델에 약 150만원에서 200만원가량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거래가 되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데이저스트 36mm 모델과 함께 한국에서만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는 모델이기도 합니다. 가격은 2020년 7월 제품 1,900만원 전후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는 데이저스트 36mm 청판 바 모델인데요. 36mm 모델도 41mm 모델과 마찬가지로 fluted bezel, jubilee band, bar index 모델이 가장 인기가 많은데요. 그중 청판 모델의 경우 약 100만원 이상의 프리미엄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로 선호도가 좋은 검판 모델의 경우에도 청판보다는 적지만 프리미엄이 붙은 가격으로 거래가 되고 있고요. 이 부분에서 한번 확인하고 가야 할 부분이 썸마 콤비에 붙은 프리미엄처럼 국내 마켓에만 있는 현상이라는 것입니다. 매월 말씀드리지만 코로나 이전에는 국내 시세가 일본과 커플링되어 움직인다고 봐도 크게 틀리지 않았는데요. 최근 일본 매장에서는 36mm 데이저스트 모델은 흔하게 볼 수 있는 상황이며 당연히 프리미엄도 없는 상황입니다. 유독 한국에서만 데이저스트 36mm 모델에도 프리미엄이 있으니 시세에 민감하신 분들은 추후 시계 가격 변화를 생각하신다면 신중한 결정을 하시는 편이 좋을 것 같습니다. 물론 시세 변화와 상관없이 편하게 시계 생활을 하시는 분께는 해당 사항이 없는 이야기겠죠. 마지막으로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5월 대비 공급량이 현저히 줄어들었던 6월과는 달리 7월에는 서브마리너 그린, 배트걸, 배트맨, 루트비어, 서브마리너 블랙 등 우연히 성분에 따른 구매 후기도 종종 확인할 수 있었고요. 기존 예약자의 수급도 확인이 되는 한 달이었습니다. 본격적인 여름 시즌을 맞아 매년 최고가를 보여주는 7, 8월이지만 그 점을 감안한다 해도 일부 모델은 글로벌 마켓 시세 이상의 프리미엄을 보여준 한 달이었습니다. 속된 말로는 시장이 미쳐 돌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난달 영상에서 7월 시세를 강보합으로 예상했지만 제 예상보다 더 가파른 가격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이렇게 되면 언제쯤 상승 곡선이 꺾이고 글로벌 마켓 시세와 다시 커플링 될지, 계속 미친 가격을 보여줄 건지 관심이 가는데요. 저는 어느 정도 글로벌 마켓 프라이스에 수렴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는 코로나 관련하여 생산 일정에 차질이 있었던 시점에서 회복될 충분한 시간이 지나지 않았고요. 해외 제품 국내 유입도 어려운 상황이라 더 미친 시세를 보여주고 있지만 내년 초쯤 코로나가 어느 정도 진정되고 병행업자들의 제품 수입도 원활해지면 국제 시세와 비슷한 흐름을 되찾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생각이니 정답은 시간이 지나봐야 알 수 있겠죠? 이번 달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다음 달에도 역시 롤렉스 시세 동향을 준비할 예정이고요. 8월 끝자락쯤에 8월 롤렉스 동향을 정리해서 영상 업로드하도록 하겠습니다. 어느 정도 공급이 늘어났으면 하는 바람을 가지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항상 즐거운 시계 생활 하시길 바라고요. 코로나 조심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